뺄셈하기 첫 번째, 여기 그림을 보면 주차장에 자동차가 6대가 있었고 여기서 2대는 주차장을 나가고 있습니다. 이 그림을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주차장에 있었던 자동차 6대는 숫자 6으로 나타낼 수 있고 주차장을 나가는 자동차 2대는 숫자 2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6대에서 2대를 빼는 것이므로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6 빼기 2는 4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자동차의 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려보면 6개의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고 여기서 동그라미 2개를 지어보면 남은 동그라미의 수는 4개이므로 6 빼기 2는 4이고 남은 자동차는 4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엔 그림을 그려서 뺄셈을 해볼게요. 여기 빨간 풍선 7개와 파란 풍선 5개가 있습니다. 빨간 풍선과 파란 풍선을 하나씩 연결해보면 빨간 풍선이 2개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7에서 5를 빼면 2가 되므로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7 빼기 5는 2라고 할 수 있습니다.